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 투자를 하는 삼전불패입니다. 삼전불패 여러분, 오늘 이번 시간, 오늘 하루를 바로 최종 마감을 짓는 바로 삼성전자 주가 전망 시간입니다. 오늘로써 이번 한 주간의 주식시장도 정말 너무나도 발 빠르게 지나가고 있는데요. 이 어렵고 냉혹한 주식시장 속에서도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하는 이유, 그 이유는 명확하게 나타나 있습니다. 바로 화면에 보시다시피 돈이 돈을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러한 동력의 발판에 따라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항상 장기 투자에 대한 기본 개념을 다지며 바로 성공적인 주식 투자를 만들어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번 시간 참으로 중요한 소식을 포함해 새로운 소식을 좀 전해드리도록 하고요. 그래서 일단 전체적인 시황과 업황에 따라 본론으로 들어가기 앞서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댓글로 간단한 출첵 또는 간단한 코멘트를 작성해 주신다면 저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오늘의 주식 투자 참으로 쉽지 않은 주식시장이었습니다. 하지만 오늘의 하락장은 좀 이제 주가가 좀 하락을 했다고 해서 정말 특이한 이슈 사항이 나온 것이 아니라 명확한 이유가 나눠져 있으며 그에 따라 형성이 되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이 부분은 제가 삼성전자 증시 현황에 대한 데이터를 통해서 차근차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우리가 미래지향적인 주식 투자를 이행해 나가는 데 있어서는 삼성전자에는 참으로 너무나도 좋은 소식이 새롭게 나왔습니다. 정말 어마무시한 막대한 사업이 형성되어 만들어져 왔기에 그 부분은 삼성전자 특별한 이벤트 소식으로 차근차근 하나씩 이야기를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증시 현황에 따라 어떻게 흘러갔는지 좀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일단 화면에 보시다시피 전체적인 시황은 깊어진 미국의 소비 위축에 대한 우려에 따라 코스피는 2440선에 마감을 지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에 따라 이제 등하락의 편차가 나타났으며, 정확히 말씀드리면 장 초반 9시부터 주가는 좀 하락장으로 이어졌습니다. 오늘 증시의 현황은 외인들의 수급이 좀 빠져나가면서 주가가 조금은 어렵게 흘러갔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이에 따라 이제 코스피는 2451로서 1.06% 하락장으로 마감을 지었습니다. 그래서 정확히 말씀드리면 외인들은 3,814억 원어치를 매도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와 더불어 기관은 1,202억 원어치를 팔아치웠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외인과 기관의 매도세가 주가를 끌어내리는 그러한 동력의 발판에 상호작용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러면 이들이 왜 주가를 하락장으로 이어지는 그러한 매도세가 나타났는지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증시는 바로 미국 증시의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간의 지정학적 리스크가 다소 해소됨에 따라 바로 주요 소매 업체인 타겟의 이제 3분기 실적 부진에 따른 경기 우려와 이런 것들이 이제 확대가 되고, 그리고 반도체 주인 부진의 여파에 따라 기술주 중심으로 좀 하락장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러니까 기술주 하면은 우리가 투자하는 삼성전자 그리고 SK하이닉스가 거론이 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와 더불어 이제 중국의 코로나 이제 확진자가 좀 급증 추세와 그와 더불어 위드 코로나 정책 추진 배경이 재정적 취약성 때문이라는 언론 보도에 투자에 대한 심리가 악영향을 가져다 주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국 이러한 이제 증시 현황에 따라 경기 둔화 우려로 결국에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대략적으로 4% 하락을 하면서 이 지수가 4% 하락을 하자 미국 증시의 부진한 영향이 고스란히 투자에 대한 심리를 압축시켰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결국에는 장중에 원달러 환율이 어느 정도 좀 급등을 했고요. 그와 더불어 외국인 수급에 부담을 가져다 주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제 시장 업황에 따라 코스피가 외인과 기관이 팔아치웠기 때문에 주가는 좀 하락장으로 이어졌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세계 주요 증시 현황을 살펴보셔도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뉴욕 장세가 상당히 조금은 어렵게 흘러갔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이와 더불어 일본의 니케이 두두로, 그와 더불어 중국의 상해종합, 그리고 아시아 장세에 따라 홍콩의 항생까지 대략적으로 조금만 어려운 주식시장이었지만 증시는 등하락의 편차에 따라 장 후반으로 갈수록 다시금 반등장을 불러일으켰던 그러한 주식시장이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주식시장 현황에 따라 우리나라 코스피 증시 현황은 지금 대략적으로 봤을 때 시가총액 1위부터 10위까지는 완전히 짓눌리는 그러한 모습을 띄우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삼성전자를 비롯해서 LG에너지솔루션, SK하이닉스, 그와 더불어 삼성바이오로직스와 LG화학, 삼성 SDI 이러한 종목들이 대체적으로 좀 하락장이었기에 제가 하나씩 하나씩 읊지는 않겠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와 더불어 오늘 우리가 투자한 삼성전자 61,400원에 1,300원 하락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장세는 등하락의 편차에 따라 상승과 하락장이 지속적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가는 다시금 하락세로 전환을 함에 따라 상당히 조금은 어렵게 흘러갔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투자자별 매매 동향에 따라 역시나 주가가 하락을 했던 이유는 외인들의 수급이 무려 180만 주를 팔아치웠고 그에 따라 주가는 짓눌릴 수밖에 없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러한 주식시장 현황에 따라 개미 투자자는 170만 주, 그리고 추가적으로 기관은 12만 주를 매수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특히 기관에서는 증권이나 은행에서 매수를 했지만 그 외 투신이나 종금, 그와 더불어 보험이나 연기금에서는 매도세가 주가를 짓눌렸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다음은 삼성전자 우선주입니다. 우선주는 5,700원에 마감을 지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역시나 삼성전자 우선주 또한 이제 형님이 아닌 아우님이죠. 우리 형님은 삼성전자라고 말씀을 드렸고, 우리 아우님 또한 증시는 이제 보통주와 동일하게 조금은 이제 등하락의 편차에 따라 하락장으로 이어졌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선주 또한 이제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좀 간단하게 살펴보신다면, 외인들이 무려 62,000주를 팔아치움에 따라 주가를 끌어내렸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와 더불어 이제 개미 투자자가 45,000주 매수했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기관은 11,000주를 매수했습니다. 그러니까 외인들의 매도세가 개미 투자자와 기관의 매수세로 동력의 발판을 만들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와 더불어 증권이나 투신에서도 매수세가 증시를 끌어올렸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종금이나 보험, 연기금에서는 좀 매도세가 주가를 좀 끌어내리는 그런 모습을 띄우고 있죠. 그래서 오늘 결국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삼성전자 어떠한 이벤트가 발생을 했는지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하나씩 좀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사실 뭐 별거 없습니다. 일단 첫 번째 소식으로는 앞으로 4차 산업시대가 다가오는 만큼 이재용 회장이 승진을 함에 따라 위상이 강화가 되고 있으며 그에 따라 글로벌 네트워크가 상당히 폭넓게 가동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본격적인 경영 활동에 나서고 있다라는 그러한 증명치로 볼 수가 있겠고, 특히 상생이나 사회공헌의 경영 비전을 제시해왔던 것과 어떻게 보면은 삼성전자는 미래 성장 돌파구를 찾기 위해서 특히나 경영에 대한 보폭을 늘려 나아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이재용 회장이 이제 국제 정쟁계 인사들의 회동을 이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에 따라 앞으로 이제 사우디아라비아 왕세자도 만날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지금 마이크로소프트, 그리고 스페인 총리 뭐 이렇게 대체적으로 정말 대거 인사들과 미래를 이끌어 나갈 수 있는 그러한 영업 활동이 이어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미래 전망치를 바라보고 우리는 꾸준히 지금 현 시점에 답답한 주식시장이 이어진다고 한들 주식수를 모아가며 장기 투자하는 그러한 동력의 발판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첫 번째 소식 좀 전해드렸고요. 다음은 두 번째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삼성과 LG전자는 국내 기업들에 따라 CES 2023에 대한 혁신상을 받았습니다. 그만큼 미래를 이끌어 나갈 수 있는 내재적인 가치가 상당히 긍정적으로 작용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이는 어떻게 보면 이제 SK그룹도 포함이 돼서 세계 글로벌 최대 전자전시회가 개최됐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략적으로 이제 SK 하이닉스와 삼성전자 뭐 이렇게 포함돼서 상을 받은 개수를 포함한다면 대략적으로 46개의 부분별로 상을 받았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에 따라 우리는 미래를 동력의 발판을 만들어 갈 수 있는 그러한 이바지의 함에 따라 저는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지금 당장 주가가 상승을 하지 않는다고 한들 꾸준히 주식수를 모아가며 장기 투자를 이행해 나간다면 돈이 돈을 벌어다 줄 수 있는 그러한 인프라 시스템을 충분히 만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오늘 요렇게 전체적인 시장과 업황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고요. 오늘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댓글로 간단한 출첵 또는 간단한 코멘트를 작성해 주신다면 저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